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큐티 시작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요, 출애굽기 4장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제목은 핑계대는 모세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가거라. 내가 네 입에 있어 네가 무슨 말을 할지 가르쳐 줄 것이다. 그러나 모세는 여호와여 간구합니다. 그 일을 할 만한 다른 사람을 보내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진노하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형 레위 사람 아론이 있지 않느냐? 나는 그가 말을 잘하는 것을 알고 있다. 이제 그가 너를 만나러 오고 있다. 그가 너를 보게 되면 기뻐할 것이다. 너는 그에게 말해 그의 입에 말을 넣어주어라. 내가 내 입과 함께 할 것이며 그의 입에도 함께해 너희가 할 일을 가르쳐 줄 것이다. 그는 너를 위해 백성들에게 말할 것이며 네 입이 되어줄 것이다. 그리고 너는 그에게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이제 너는 이 지팡이를 네 손에 들고 그것으로 표적을 보이도록 하여라. 아멘. 오늘은 모세 할아버지가 호렙산 그 불타는 가시나무 밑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후의 일이에요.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모세야, 너는 이제 저 애굽으로 가서 내 백성들을 인도하여 내라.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선포해라. 그리고 나서 모세 할아버지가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저는 못해요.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말도 잘 못하고요. 저는 성격도 약하고요. 사람들이 제 말 안 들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 일을 할 만한 다른 사람 보내시면 안 돼요. 저보다 저 힘센 사람도 많고 저보다 더 똑똑한 사람도 있고 저보다 더 건강하고 젊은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하나님, 저는 40년 동안 똥지팡이로 양떼들 쫓아다니던 그런 이제 80살이 된 할아버지예요. 하나님, 다른 사람 보내시면 안 돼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모세 할아버지가 정말로 자신이 없어서 그렇게 말을 한 걸 수도 있고요. 또 어쩌면 모세 할아버지는 정말로 아무리 객관적으로 생각해봐도 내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거는 내가 너무 부족해서 하나님 진짜로 저 보내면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정말 괜찮은 사람 보내주세요라고 얘기한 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진노하시면서 화를 내면서 얘기하셨어요. 모세한테 화를 내서 야, 하지마! 그러셨나요? 아니에요. 화를 내셨지만 어떻게 보면 안타까워서 화를 내신 것 같아요. 모세야, 내가 너를 만들었잖아. 내가 너의 입을 만들어줬잖아. 내가 너의 모든 삶의 시간 동안 너와 함께 했잖아. 내가 너를 잘 알고 있고 내가 너를 사용할 거야. 그러니까 모세야, 네가 해야 할 것은 순종하는 것밖에 없어. 내가 가라고 할 때 가고 내가 말하라고 할 때 말하면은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내가 너를 통해서 일할 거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모세 할아버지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그건 아마 내일 큐티 본문에 나오겠죠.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세 할아버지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예요? 얘들아, 너의 지식이나 너의 똑똑함이나 너의 IQ나 너의 말 잘하는 것이 아니야. 그거 필요하지 않아. 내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IQ를 다 더한 것보다 훨씬 더 하나님의 지식이 훨씬 더 높아. 세상에 있는 말 잘하는 사람 아무리 모아봐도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위에 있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들아, 오늘 하루 하나님께 순종하렴. 순종이 우리 두 가지를 얘기했죠. 첫 번째는 뭐라고 했어요? 순종은 내 말빨, 내 말 잘하는 말빨을 드리는 게 아니라 순종은 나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전부 드리는 것이 순종이에요. 또 순종 두 번째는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 하게 그 동화를 통해서 우리가 친구를 초대하면은 그 친구에게 맞추는 그런 관계라고 했죠. 사랑이라고 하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순종도 마찬가지예요. 순종은 내 방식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는 것, 그게 순종이에요. 다시 말하자면 순종은 나를 있는 그대로 전부 드리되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식대로 드리는 것, 그것이 순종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얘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하기 원해. 얘들아, 나는 너희 마음속에 가장 중요한 자리에, 그 하나님의 자리에 함께하기 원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누가 주인일까요? 유튜브 못하게 하면, 게임 못하게 하면 막 화를 내고 눈물을 흘리고 막 짜증을 내나요? 그러면 어쩌면 그 유튜브나 게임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의 주인일 거예요.
가장 중요한 마음의 자리에 하나님을 모시는 것. 그것이 순종의 첫 번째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을 마음의 첫 번째 자리에 모시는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 또 하나님을 저희 마음의 자리에 모시기 원합니다. 손님으로 모시는 것이 아니라 유튜브 다 본 다음에 만나는 그런 분으로 모시는 것이 아니라 저의 마음에 가장 중요한 분으로, 저의 마음의 주인과 저의 하나님으로 저의 마음 가운데 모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저희들의 마음속에 와주시고 저희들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오늘 이 하루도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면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 안녕.